퉁디미는 부끄러워서 그런 거 잘 못하는데? 어떡하지? 응? 응? 어떡하지?
와. 와.
아니 그래도 자료조사 열심히 해서 건우 오빠
캐릭터? 그런 설정은 누가 만든 거야?
아, 말한 건 전데.
왜 더 약 올리지 않았지?
신아.
누구인가? 누가 그런 설정을 하였는가? 누구인가? 누가 그런 설정을 하였는가? 점점 바보같이 하는 거야. 누가 그런 설정을 하였는가? 누구인가?
더 달려! 더 달려! 오케이 형, 좀 더 달려봐요! 좀 더 달려봐요! 좀 더 달려봐요!
다시.
와, 지졸이야 뭐야?
하나, 둘, 셋 보면 진짜.
셋에 바로 올려야 돼.
민이 형 보고
하고 탁 오케이.
성면 눈 감았어요.
네, 한 번만 더.
형욱 대사는 없어요?
롤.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들은 매일 낮 단어를 몰라 어색해하는 마피아를 찾아서 찾으면 이기게 되는 게임입니다. 참 쉽죠? 처음에 단어를 제시받지만 마피아는 처음에 단어만 제시를 받지 못하고요. 아, 안 되겠네요. 마피아는 3일 반까지 그 단어에 대한 이거 오빠 꺼졌어. 마피아를 찾으면 이기는 게임입니다. 참 쉽죠?
아, 그걸 생각 못했네. 아, 그걸 생각 못했네. 아, 그걸 생각 못했네. 아, 그걸 생각 못했네.
건우야, 여기 와줘. 저기 앉아줘. 너한테도 누군가가 이걸 하고 있지 않을까?
다시 하되 그 대사의 그 빠른 조금만 더
천천히. 너한테도 누군가가 이걸 하고 있지 않을까?
잘 부탁해요. <laughs> 왜 저렇게?
1에 28에 1.
아, 이름 진짜.
완전 촌스럽죠?
언니, 이름 정말 잘 어울리는데요? 조심해요. 조심해요.
순심이 개구장이 내 친구 곱슬머리 하나인데 별명 서너 개.
아, 너 있는 줄 알았으면 너한테 연락할 걸. 아, 촬영하는데 소품이 좀 필요해가지고.
1에 1에 2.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다.
지금 이렇게 할 거 아니지?
수민아, 넌 뭐 하고 싶어? 수민아, 너 뭐 하고 싶어?
그치. 방금 그냥 로봇이었어 방금은 사실.
나한테 하는 것처럼 해. 오빠 뭐 하고 싶어?
오빠 뭐 하고 싶어? 수민아, 넌 뭐 하고 싶어?
따뜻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따뜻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따뜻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카노 달라 그랬지 언제 뜨거운 커피에 얼음 띄워달라고 했어? 내가 따뜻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달라 그랬지 언제 뜨거운 커피에 얼음 띄워달라고 했어? 그리고 좀 예쁜 컵에 주면 어디가 덧나나? 이건 좀 너무하지 않나? 내가 따뜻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달라 그랬지 언제 뜨거운 커피에 얼음 띄워달라고 했어? 그리고 좀 예쁜 컵에 주면 어디가 덧나나?
네, 호로록 한번 하고.
예진 씨가 네 여자친구야?
어.